네, 안녕하세요. 김 교수입니다. 자, 자람 테크놀로지가 어, 또다시 계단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고점에서 떨어지지 않고 계속 이제 유지가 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재료적인 측면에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 근데 이 재료들이 어떤 식으로 연계되면서 나오는지 급등에 대한 시나리오들을 여러분들께 오늘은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이 급등의 시나리오라고 해서 어, 무조건 뭐 이 날짜에 나온다 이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 내용들이 나오면은 신고점을 넘어갈 것이다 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은 어, 요 내용 나왔을 때 우리가 빠르게 체크하고 어, 자람테크놀로지 주가 체크하고 고점 매도의 순간을 조금 이제 어, 기다려 볼 수 있는, 노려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 사실 뭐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조금 마음 편하게 계신 게, 제가 요 내용 말씀을 드리고 이때 올라갈 거다. 그래서 실제로 올라가면은 올라간 주가에 대한 부분들 또 설명을 드리고 하고 있거든요. 어, 영상 마지막에 이런 식으로 또 내용들 받아가실 수 있도록 말씀을 남겨뒀으니까 어, 다 같이 그렇게 수익을 또 크게 크게 만들어 갈 수 있는 기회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용 또 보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어, 일단 제가 이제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 엔피유 소식, 그러니까 즉 지피유 다음에 뭐가 있다고 했어요? 엔피유, 그리고 엔피유 다음에 neuromorphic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근데 neuromorphic이라는 게 사실 뭐 에이직랜드니 자람 테크놀로지니 어, 요쪽에서 이제 얘기가 나오고 부각이 돼서 그렇지, 사실 대기업에서도 계속 어, 개발을 가져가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하지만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뭐가 다르냐, 바로 국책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국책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의 실적 위주로 뭔가 개발 성과에 대한 부분들이 어, 계속 어, 이런 식으로 보고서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 그리고 그 개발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거고, 왜 올라가겠어요? 바로 국가에서 또 투자를 한다라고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연계가 딱딱 되잖아. 어, 대, 정부에서 뭐라고 했어요? 이십칠 년도까지 에이아이 반도체 구 점 사조 투자할 거다. 그리고 글로벌 협력 위해서 직접 뛸 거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반도체가 수출이 많이 돼야지만 우리나라 경제가 살아난다는 거 누구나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새로 나오는 반도체, 컴퓨팅 시스템, 에이아이 반도체 뭐 있어요? neuromorphic이잖아요. 그리고 그 부분들이 개발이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니까 지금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미국 광통신 시장을 공략한다. 내용이 나오잖아. 이거 혼자 할까요? 이 내용 때문에 왜 올라갈까요? 아니 그냥 시장 공략할게요. 아, 공략만 할 수 있지 뭔가 수주가 나온 거 아니잖아. 근데 국가에서 같이 간다라는 거를 이미 시장 참여자들 중에서 좀 똑똑한 사람들은 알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올라갈 거다. 올라갈 거다. 또 갈 거다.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제 영상들 다 찾아보세요. 저는 육만 원대부터 말씀드렸어요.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사실 이때는 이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그만큼 전망이 높고 국가 국책 사업도 진행하고 있고 국가에서 같이 밀어주고 거기다가 추세로 봤을 때도 시장의 트렌드, 테마성 이런 이슈들이 작년에 이차전지 뭐 에코프로 보시면은 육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까지 올랐죠. 이거 고작 해봐야 육만 원에서 이제 십삼만 원까지 두 배 올랐습니다. 사만 원대, 삼만 원대에서 이제 네 배 올랐습니다. 육백 퍼센트, 팔백 퍼센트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라고요. 지금 십일만 원, 십이만 원, 아직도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는 열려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만큼 시장의 규모가 굉장히 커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만 커지고 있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나라에서 가-, 다 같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저한테 이런 식으로 문자를 주세요. 자람이라고. 어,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참여 코드랑 함께, 어, 이 지금 링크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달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보내주십니다. 그만큼 이제 간절하신 분들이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눈곱 떼자마자 이렇게 보내드리는 모습인데, 자, 이런 식으로 나도 톡방 참여해서 실시간으로 매매 타점 잡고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갈 때까지 멘탈 케어, 종목 케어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팔이팔구 오공팔오 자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어, 급등 시나리오 그리고 매매 타점, 종목 케어, 멘탈 케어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어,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뭐 이거 돈 드니 안 드니, 어, 요즘 시대에 그런 말 물어보지 마세요. 돈, 돈, 돈 달라 하는 곳은 칼같이 차단해버려. 아니 무슨 돈을 받고 이런 걸 해. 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이미 그 값은 다 치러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구독, 좋아요에 대한 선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팔이팔구 오공팔오로 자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는 즉시 최대한 빠르게, 어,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어, 문자 늦지 않게 보내주셔가지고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이번 달 대박 터질 종목에 대해서 좀 드리려고 합니다. 내가 목돈이 꼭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배 급등, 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어, 집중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 중에서도 딱 이런 분들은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현재 계좌가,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근데 그 마이너스 중에서도 내가 사면 꼭 떨어지고 팔면은 귀신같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진짜 마이너스의 손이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 필수 시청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소한 원금 회복, 계좌 회복이 시급하다라고 하시는 분, 어, 나는 뭐 수익 나는 거 필요 없고 원금 회복, 계좌 회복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다. 정말 간절하신 분, 한마디로 간절하신 분, 요런 분들 어, 한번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요 대박주 하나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요 대박주가 지금 기회인 이유가 있겠죠. 바로 시장이 바닥에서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이. 시장이 바닥일 때 어, 물량 매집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어떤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느냐, 바로 기관 수급입니다. 어, 기관 수급이 지금 일 분기, 즉 일월 달에서 삼월 달 사이에 제일 많이 매집을 하거든요. 이게 통계가 나와 있어요. 한번 증권사나 문의를 해보시면 아는데 일 분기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발생시키는 게 기관 수급이고 그때 제일 많이 매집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 물량 가지고 있던 걸로 빵빵 터뜨리면서 수익을 엄청나게 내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이 기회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아, 세 번째, 테마가 잡혀가는 과정 속에서 급등이 한 차례 이상 나왔다라는 거. 자, 급등이 한 차례 나왔다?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요거는 제가 비슷한 사례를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다음 장을 보시면은, 자, 제주 반도체입니다. 제주 반도체. 자, 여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제가 이제 빨간색 화살표를 그려놓은 곳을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이 나오고 난 다음부터 또 이렇게 급등이 또 연이어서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부터 이렇게 매집해 나가는 구간들, 그리고 거래량은 터지지 않는 요 구간에서 매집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한 차례 급등 나왔고 시장이 바닥을 형성하는 동안에 매집이 들어간다. 그러고 나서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 자, 짠, 짠, 짠. 자, 이렇게 파란 색깔 화살표도 잘 보시면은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고 쉬어가지만 또 올라가는 구간.
바로 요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매집했다가 올리고 매집했다 올리고 구간이 명확하게 나와 있죠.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첫 번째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 요거 구간에 우리가 최대한 진입을 하셔야 급등이 크게 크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주 반도체 같은 종목들 크게 크게 올라갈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첫 번째 이 상승, 한 차례의 상승 이후의 매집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자, 두 번째 종목도 한번 볼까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찬가지로 한 차례 급등 나왔지만 그 이후에 또 매집 구간을 거쳐서 다시 한 번 더 쫙 올라가고, 매집 구간 거쳐서 쫙 올라가고, 다시 한 번 더 조정 구간 거쳐서 올라가고, 조정 구간 짧게 거치고 올라가고, 계속 반복되죠. 어, 이렇게 반복되는 이유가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미 자금을 들고 들어왔는데 자금이 워낙 많다 보니까 한 번 털고 두 번 털고, 그리고 더 올라가는 자리에서는 매집이 들어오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 차례의 급등 이후에 조정받는 구간 있죠. 이때가 정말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여기다가 플러스로 뭐가 더 있냐면은 바로 요거예요. 자, 자본총계와 자산총계 매년 매년 늘어나고 있는 게 보여지죠. 대박주가. 그쵸? 이렇게 마지막 연도까지 계속 불어나는데 더 재밌는 거는 유보율입니다. 유보율이 무려 사천팔백 퍼센트 보이세요? 그전에도 많았지만 더 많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무상증자 공시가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보통 천 퍼센트만 넘어가도 와, 이 기업 무상 유보율 정말 높구나 라고 말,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천팔백 퍼센트. 그만큼 오랜 기간 매집을 했고 오랜 기간 동안 기다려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자산 총계는 계속 늘어가. 자본 총계는. 그 말은 뭐예요? 매출 영업이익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저 피비알주 테마의 핵심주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정책주로 저 테마주, 저 피비알주 테마가 돌고 있잖아요. 그래서 핵심주 중에 하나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매집이 끝나간다라는 거. 자, 그래서 요 종목 어, 이십사 년도 또 하나의 획을 그은 그럴 종목인데 요 종목 잡으시고 역사의 주인공이 한번 돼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작년에 에코프로 초반에 잡으셨던 분들은 어떻게 됐어요? 전부 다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겁니다. 아마 자식이고 그 자식의 아들의 아들까지 다 어 할아버지 에코프로 잡아서 팔백 퍼센트 수익 냈어라고 자랑하고 다니시겠죠. 결국에는 그 역사, 이십삼 년도 역사의 주인공이 되셨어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바로 이 대박주 한 종목 가지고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 게다가 저 피비알 테마, 정책주까지 엮여서 딱 한 종목으로 또 아들의 아들, 자손의 자손까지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할아버지가 요 대박주, 어, 아버지가 요 대박주 잡고 어, 수익을 팔백 퍼센트나 냈던 사람이다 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딱 한 종목 준비를 했거든요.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지고 뒤져서 가지고 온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종목 받으시는 방법 바로 제 번호 육칠오오 일육팔팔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렇게 드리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천 종목, 이천 종목 뒤져가지고 힘들게 뒤져가지고 가져왔는데 줘도 되냐? 이거 왜 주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는 수익을 많이 많이 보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 어, 요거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은 수익, 저는 채널 성장, 서로 윈윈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꼭 요거 문자 보내주시기 전에 아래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엄청난 힘이 되니까요. 그렇게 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꼭 큰 힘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육칠오오 일육팔팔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셔서, 어, 다들, 어, 이십사 년도에는 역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도움 드려볼 테니까 빠르게 대박이라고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톡방 좀 안내를 드릴게요. 어, 최근에 개별 장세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고점에 물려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손실의 폭이 너무 커지다 보니까 뭐 테마주라도 빨리 잡고 수익을 내고 싶은데 저점 매수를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더라고요. 잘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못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런 분들 전부 다 단타톡방 이렇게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기간에 자금이 필요해서, 어, 빨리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된다거나 지금 뭐 반등이 나올 것 같아, 장이 반등이 나올 것 같은데 어찌됐거나 바닥에서 추가 매수해야 되는데 우리 개인, 어, 개별로 매매하시는 분들 단점이 뭐예요? 그렇죠. 우리가 매수하는 시점에 모든 금액들이 다 들어가다 보니까 추가 매수 비용이 부족한 경우도 있고, 또 급하게 어디다가 돈을 써야 돼서 빼야 되는데 물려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모두 다 좋습니다. 어, 단타톡방 신청해 주셔가지고, 어, 수익을 많이 많이 내면 되겠는데요. 자, 보시면은 요게 이제 일월달 수익률표입니다. 누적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죠. 특히나 솔트룩스, 로보스타, 로봇 관련주들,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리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 홍해 전쟁 관련된 부분들로 전부 다 수익 나는 부분들 보여드시고요. 그리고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어, 삼성출판사라든지 에스피시스템즈, 어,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랑 또 로봇 관련된 부분, 그리고 비대면 의료, 의료 대란으로 인해서 나왔던 부분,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부분, 계속 테마는 돌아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든 우리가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은 있는데, 이런 종목들을 저점에서 먼저 매집을 해야 이렇게 수익률이 매달 매달 백 퍼센트 이상 쌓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드렸더니 또 이렇게 기분 좋게, 어, 많이들 보내주시더라고요. 어찌됐거나 매번 마이너스 나다가 플러스로 전환되시니까 다들, 어, 흔쾌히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꼭 보내주지 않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내주면은 우리, 어, 김까치는 뭘 먹고 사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채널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저는 얼마든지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어, 언제든지 힘을 써드릴 테니까 최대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은 수익 많이 많이 저 통해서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타톡방 들어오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제 번호로 육칠오오 일육팔팔 제 번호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단타톡방 링크와 함께 내용들 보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혼자서 괜히 테마주 고점에서 잡고 고생하지 마시고 저랑 함께 같이 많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소통하면서 진행하시면은 분명히 또 수익률 백 퍼센트가 넘어가는 주인공이 여러분들이 될 수 있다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혼자 고생 이제 끝입니다. 자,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단타 문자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 빠르게 보내주셔가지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